자, 아까 다스 이야기 나왔는데 정봉주 의원 이야기부터 지금 여야 국회의원 125명 정봉주 전 의원 사면 및 복권을 촉구하는 탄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출하기로 했다.
네, 네, 네. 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사실 안민석, 박영선, 홍영표 이런 분들이 앞장서고 있는데 국민의당에서는 정동영이에요.
네.
뭐 이건 당연한 것이 자기 선거 때 지금 생겼던 문제잖아요. 본인 선거 때 생겼던 문제라서 민주당 97명, 국민의당 22명, 정의당 6명, 그래서 총 125명이 탄원서를 제출한다는데 연말에 성탄절 특사 정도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요? 이유가 뭐예요?
네. 일단 만약에 정봉주 의원이 특사로 사면은 뭐 필요가 없고 복권된다면 그거는 이명박이 BBK 창립자이며 다스의 실소유자가 증명된 이후여야 해요.
아, 법적으로.
네, 법적으로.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정봉주 의원을 복권시켜버리면 이거는 대대적인 정치보복 논란 프레임도 불러일으킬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언론이 보도하고 일부 증거자료가 나왔다고 사실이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렵다고 봅니다.
그거를 아시는 분들이 왜 이거 사면 및 복권을 건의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건 뭐 정봉주 의원에 대한 개인적인 친분 플러스 정의감의 발로인 것이죠. 이 정도면 법적 판단은 남았지만 이 정도면 뭐 복권은 할만하지 않냐, 정치적으로. 이게 정치적인 행동을 한 거고 정치적인 요구를 한 건데 정치적인 동기로 정봉주 의원이 탄압받았고 억울하게 옥살이도 했고 지금 복권이 안 된 상태 맞아요. 근데 이게 정치적인 사안이잖아요. 그런데 정치적인 사안을 정치적으로만 풀으면 그게 이제 또 후폭풍이 오기 때문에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네요.
당연하죠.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지만 법적으로 풀어야 되는데 법적으로 푸는 과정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죠.
그러면 이제 복권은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사면과 복권은 사면만 하기도 하고 사면 복권 같이 가기도 하고 지금은 사면이 필요 없어요. 사면은 형을 다 살아가지고.
그렇죠. 그 피선거권을 다시 돌려준다 이런 측면인데.
그렇죠. 그렇죠. 복권. 근데 그것이 이게 이제 정치적으로는 하고 싶겠죠. 모두 다. 그런데 이게 정치적인 걸 법적 절차를 통해서 풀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만약에 이명박 씨가 뭐 우리들 이제 원하는 바에 의하면 12월 19일 정도 생일날 뭐 소환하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져 봐야 확정 판결이 나오기까지는 정말 오래 걸릴 텐데 그때까지는 사실상 사면 복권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근데 되게 1심이 기소되면 6개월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조심스럽게 저는 8.15 특사 정도로 복권되는 걸 기대해 봅니다.
8.15 특사 정도.
예, 그 시간이나 이런 걸 다 계산했을 때. 그냥 제 상식이에요. 근데 예, 이거는 제 상식인데 저의 바람은 당장 복권입니다.
사회적 분위기 무르익었을 때,
제 친구 봉도사의 당장 복권. 사심이 좀 있습니다.
예전에 옛 로맨스의 주인공. 물론 정봉주 의원이 일방적으로 좋아했다는, 예.
아, 그쵸. 예.
이거 확실히 정리해드렸어요.
내 외사랑.
<laughs> <laughs> 하나만요. 가볍게 하나만. 그래서 요즘에는 두 분이 방송을 다른 장소에서도 가시잖아요.
네, 네.
하나는 TBS 가시고 SBS도 가시고.
네, 네.
어때요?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이렇게 정치권에 있을 때는 별로 대화 거의 안 해봤을 거 아니에요.
정치권에서 이렇게 마주칠 일이 없었죠. 거긴 18대 나는 19대니까. 네.
그렇게 돼서 방송하고 그러면 뭐가 좋아요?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얘기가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뭐 어떤 경우 제가 잘 알잖아요, 그분을. 그분의 캐릭터나 그분의 과거 행태.
시간이 지나봐야 똑같다 이거잖아.
그렇죠.
캐릭터는. 예.
네, 그래서 그냥 케미가 금방 맞아요.
아, 그렇군요.
금방 맞고 그분이 워낙 이적을 많이 남기신 분이세요.
예.
예를 들면 그 이적이 뭐냐면 그 엄혹하던 80년대에 학내에서 시위를 하시는데 빨주노초 파남보에 무지갯빛 유인물을 뿌리신 분이세요.
성소수자세요?
<laughs> 그때는 성소수자는 뭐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되게 그때도 발랄하고 재기발랄하게 운동을 했던 분이고요. 각종 암호를 만들어 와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시행하는 과정에 시행착오도 엄청 많았고요. 그래갖고 나중엔 암호라고 우리가 막 했는데 막 이상한 거 있어요. 어느 날 와가지고 히링 민봉 뭐 히링 봉시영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예, 그런 이적들을 많이 남기셔서 이 선구자적인 언어 유희의 감각을 80년대에도 구현했던 분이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적응이 쉽죠.
비범하셨군요. 그때.
네, 네, 네. 네. 그리고 특히 언어에 있어서는 말할 수 없이 비범했어요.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정봉주 전 의원의 성탄절 복권을 촉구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자리에는 지금까지 정봉주 의원과 긴 인연을 함께해왔던 여야 의원님들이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고 왼쪽에 고용진 의원님은 정봉주 전 의원의 지역구에서 초선 의원을 하시는 분이고요. 또 정동영 의원님께서는 BBK 관련해서 정봉주 의원과 또 함께 그 시간을, 그 고통의 시간을 함께 하신 의원님이십니다. 박영선 의원님도 역시 BBK와 악연으로 정봉주 의원과 함께 싸워왔던 분이시고요. 노회찬 의원님은 개인적으로 정봉주님과 또 귀한 인연이 있으신 분입니다. 또 홍영표 의원님도 개인적인 그런 그 인연이 길고 또 BBK로 억울하게 옥살이 당한 정봉주 의원을 항상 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셨던 오셨던 분입니다. 정봉주 전 의원은 2007년 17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명박 대통령의 BBK 실소유주 의혹을 제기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2011년 정봉주 전 의원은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1년 피선거권 박탈, 징역 1년에 피선거권 박탈 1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정 의원은 2022년까지 피선거권이 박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다가오는 성탄절에 정봉주 전 의원을 사면복권시켜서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정치적 자유를 되찾아줘야 되겠다는 그런 취지로 탄원 동의를 진행을 하였고, 총 여야 의원 125명의 국회의원께서 뜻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제가 탄원서를 핵심만 낭독하고 그리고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 한 말씀씩 메시지를 국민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원서를 읽겠습니다. 오늘 저희 125명의 국회의원들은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을 탄원하는 데 뜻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올해 성탄절에 정봉주 전 의원을 반드시 복권시켜 정치적 자유를 돌려주어야 합니다. 저희는 국민들의 뜻을 모아 문재인 대통령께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2007년 17대 대선에서 정봉주 전 의원은 가장 앞장서서 BBK는 누구 것입니까? 라고 국민을 대신해서 물었습니다. 나아가 검찰의 BBK 수사 결과를 짜맞추기식 부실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봉주 전 의원은 징역 1년을 선고받고 억울한 감옥살이를 고스란히 감내해야 했습니다. 지금도 정봉주 전 의원은 피선거권이 10년간 박탈된 상태로 정치적 양심수로 갇혀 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은 동료 정치인이었던 정봉주 전 의원과 그 가족의 고통에 공감합니다. BBK의 진실을 주장했다는 이유로 유망한 정치인이 제자리를 잃고 오랜 시간 방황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정봉주 전 의원의 억울한 희생을 내일같이 안타깝게 생각하며 더 이상 그의 복권을 미루지 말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께 요청드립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새 정부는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부입니다. 적폐를 청산하고 진실과 정의를 바로 세우라는 것이 촛불혁명의 요구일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진실과 정의를 외치다 무고한 희생을 감내한 정봉주 전 의원을 구제하고 기본권을 회복시켜주는 일 또한 새 정부의 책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정봉주 전 의원에게 더 기다리라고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정치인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사면복권을 제외시키고 뒤로 미루는 것은 또 다른 차별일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성탄절에 마땅히 정봉주 전 의원을 복권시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국민과 함께 간곡히 탄원합니다. 정봉주 전 의원에게 온전한 자유를 돌려줌으로써 올해 성탄절에는 하느님의 공의가 정봉주에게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을 간곡히 탄원하며 2017년 11월 20일 정봉주 의원, 전 의원, 복권 탄원 의원 총 125명 일동입니다. 이상이고요. 참고로 더불어민주당 97명, 국민의당 22명, 정의당 6명, 총 125분이 5분이 서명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의당을 대표 서명 의원님들 대표해서 정동영 의원님, 그리고 노회찬 의원님, 그리고 우리 박영선 의원님, 홍영표 의원님 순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는 정봉주 전 의원의 지역구 의원이신 고영진 의원님께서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정봉주 의원이 징역 1년을 산 것은 사실 정동영이 징역 1년을 살았어야 되는데 제 대신 산 것이기도 합니다. 불의한 정권에 의해서, 불의한 검찰과 사법에 의해서 살지 않아도 될 징역을 1년 살고 정치적인 권리를 박탈당한 정봉주 의원의 성탄절 복권을 간곡히 희망합니다. 적폐청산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BBK 의혹 청산은 이제 세상이 밝은 세상이 됐으니 그 어두운 의혹은 거쳐야 합니다. BBK 의혹을 청산하고 그리고 정봉주 의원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꼭 성탄절 복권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다스는 누구 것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BBK 실소유주가 MB가 아니냐는 물음도 마찬가지로 물어지고 있습니다. 10년 전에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서 이 의혹을 제기한 정봉주 전 의원, 이미 징역을 다 살고 나왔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에도 오히려 10년 전 정봉주 전 의원의 그 문제 제기가 타당했음을 입증하는 상황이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정봉주 의원이 징역까지 살고 나온 지금 계속해서 정치적 처벌을 받아야 될 이유는 이미 소멸했다고 생각됩니다. 정봉주 전 의원이 이번 크리스마스에 복권되어서 국민들 옆으로 제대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의당 전체 의원들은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은 진실을 알지만 때를 기다린다. 그 때를 10년간 기다렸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2007년도 11월은 그 11월의 대한민국은 거짓이 판치는 세상이었죠. 거기에서 정의를 위해서 외쳤던 정봉주 전 의원, 복권돼야 합니다. 반드시 복권돼야 합니다. 너무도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고 또 심지어는 이명박 정권은 모범수에게는 80%의 감옥살이를 하면 가석방을 해주게 돼 있는데 그것 또한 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정봉주 전 의원이 세상으로 나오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진실로 밝혀질까봐 두려워했던 정권, 그 정권, 저희가 정말 이제 진실을 밝힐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봉주 전 의원의 복권은 바로 BBK는 누구 것이냐, 그리고 다스는 누구 것이냐에 대한 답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봉주 의원 복권되어야 합니다. 저는 지난 정권에서 사면까지는 시켜놓고 복권을 시키지 않은 이유는 BBK를 둘러싼 진실과 정의를 은폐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많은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BBK를 둘러싼 진실과 정의를 복권시키기 위해서 우리 정봉주 전 의원이 반드시 복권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가 이것을 반드시 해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대선 후보에 대한 문제 제기를 구실로 삼아가지고 정치인을 구속, 국회의원을 구속시키는 이러한 일은 민주정치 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억지로 눌러놨던 그런 진실의 문은 이제 다스는 누구 것입니까? BBK는 누구 것입니까? 하는 질문들을 통해서 곧 세상에 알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봉주 전 의원이 속했던 서울 노원갑 지역 주민들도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고 정봉주 전 의원이 정치적으로 권리를 회복하기를 강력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정봉주 전 의원이 정치적 자유를 획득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한 물음을 국민들에게 던지고 저희들 정봉주 전 의원 복권 탄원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묻습니다. BBK는 누구 것입니까? 다스는 누구 것입니까? 이상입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봅니다.
그거를 아시는 분들이 왜 이거 사면 및 복권을 건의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건 뭐 정봉주 의원에 대한 개인적인 친분 플러스 정의감의 발로인 것이죠. 이 정도면 법적 판단은 남았지만 이 정도면 뭐 복권은 할 만하지 않냐 정치적으로. 이게 정치적인 행동을 한 거고 정치적인 요구를 한 건데 정치적인 동기로 정봉주 의원이 탄압받았고 억울하게 옥살이도 했고 지금 복권이 안 된 상태 맞아요. 근데 이게 정치적인 사안이잖아요. 그런데 정치적인 사안을 정치적으로만 풀면 그게 이제 또 후폭풍이 오기 때문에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네요.
당연하죠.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지만 법적으로 풀어야 되는데 법적으로 푸는 과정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죠.
그러면 이제 복권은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사면과 복권은 사면만 하기도 하고 사면 복권 같이 가기도 하고 지금은 사면이 필요 없어요. 사면은 형을 다 살아가지고.
그렇죠. 그 피선거권을 다시 돌려준다 이런 측면인데.
그렇죠. 그렇죠. 복권. 근데 그것이 이게 이제 정치적으로는
자, 아까 다스 이야기 나왔는데 정봉주 의원 이야기부터 지금 여야 국회의원 125명, 정봉주 전 의원 사면 및 복권을 촉구하는 탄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출하기로 했다.
네, 네, 네. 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사실 안민석, 박영선, 홍영표 이런 분들이 앞장서고 있는데 국민의당에서는 정동영이에요.
네.
뭐 이건 당연한 것이 자기 선거 때 지금 생겼던 문제잖아요. 본인 선거 때 생겼던 문제라서 민주당 97명, 국민의당 22명, 정의당 6명, 그래서 총 125명이 탄원서를 제출한다는데 연말에 성탄절 특사 정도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요? 이유가 뭐예요?
네. 일단 만약에 정봉주 의원이 특사로 사면은 뭐 필요가 없고 복권된다면 그거는 이명박이 BBK 창립자이며 다스의 실소유자가 증명된 이후여야 해요.
아, 법적으로.
네, 법적으로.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정봉주 의원을 복권시켜버리면 이거는 대대적인 정치보복 논란 프레임도 불러일으킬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언론이 보도하고 일부 증거자료가 나왔다고 사실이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이적들을 많이 남기셔서 이 선구자적인 언어 유희의 감각을 80년대에도 구현했던 분이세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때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적응이 쉽죠.
비범하셨군요, 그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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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특히 언어에 있어서는 말할 수 없이 비범했어요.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정봉주 전 의원의 성탄절 복권을 촉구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자리에는 지금까지 정봉주 의원과 긴 인연을 함께 해왔던 여야 의원님들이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고 왼쪽에 고용진 의원님은 정봉주 전 의원의 지역구에서 초선 의원을 하시는 분이고요. 또 정동영 의원님께서는 BBK 관련해서 정봉주 의원과 또 함께 그 시간을, 그 고통의 시간을 함께 하신 의원.
정치권에서 이렇게 마주칠 일이 없었죠. 거긴 18대 나는 19대니까. 네.
그렇게 돼서 방송하고 그러면 뭐가 좋아요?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얘기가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제 뭐 어떤 경우 제가 잘 알잖아요. 그분을. 그분의 캐릭터나 그분의 과거 행태.
시간이 지나봐야 똑같다 이거잖아.
그렇죠.
캐릭터는. 예.
네, 그래서 그냥 케미가 금방 맞아요.
아, 그렇군요.
금방 맞고 그분이 워낙 이적을 많이 남기신 분이세요.
예.
예를 들면 그 이적이 뭐냐면 그 엄혹하던 80년대에 학내에서 시위를 하시는데 빨주노초 파남보에 무지갯빛 유인물을 뿌리신 분이세요.
성소수자세요?
<laughs> 그때는 성소수자는 뭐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되게 그때도 발랄하고 재기발랄하게 운동을 했던 분이고요.
아,
각종 암호를 만들어 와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시행하는 과정에 시행착오도 엄청 많았고요. 그래갖고 나중엔 암호라고 우리가 막 했는데 막 이상한 거 있어요. 어느 날 와가지고 히링 민봉 뭐 히링 봉시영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예, 그런 하고 싶겠죠, 모두 다. 그런데 이게 정치적인 걸 법적 절차를 통해서 풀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만약에 이명박 씨가 뭐 우리들 이제 원하는 바에 의하면 12월 19일 정도 생일날 뭐 소환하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져 봐야 확정 판결이 나오기까지는 정말 오래 걸릴 텐데 그때까지는 사실상 사면 복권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근데 되게 1심이 기소되면 6개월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조심스럽게 저는 8.15 특사 정도로 복권되는 걸 기대해 봅니다.
음, 음.
8.15 특사 정도.
예, 그 시간이나 이런 걸 다 계산했을 때. 그냥 제 상식이에요. 근데 예, 이거는 제 상식인데 저의 바람은 당장 복권입니다.
사회적 분위기 무르익었을 때,
제 친구 봉도사의 당장 복권. 사심이 좀 있습니다.
예전에 옛 로맨스의 주인공. 물론 정봉주 의원이 일방적으로 좋아했다는, 예.
아, 그쵸. 예.
이거 확실히 정리해드렸어요.
내 외사랑.
<laughs> 하나만요. 가볍게 하나만. 그래서 요즘에는 두 분이 방송을 다른 장소에서도 가시잖아요.
네, 네.
하나는 TBS 가시고 SBS도 가시고.
네, 네.
어때요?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이렇게 정치권에 있을 때는 별로 대화 거의 안 해봐서.